상대에게 비난도 칭찬도 많이 말하지 말라.
좋아요와 구독은 좋은 글 나눔에 큰 힘이 됩니다.
타인을 칭찬하여 자존심을 부추기거나 타인을 깎아내려 자존심에 상처를 주는 것 모두 상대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드니라. 칭찬의 말이나 비난의 말 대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법칙만을 말해야 하느니라. 예컨대 명상 수행을 하는 사람에게 그런 어리석은 명상법은 자신을 힘들게 할 뿐이라고 말하면 그것은 비난이고 상대방을 화나게 만들게 되느니라. 당신은 어리석은 명상법이 아닌 고통 없는 올바른 실천법에 따라 명상하고 있다라고 말하면 그것은 칭찬이 되어 상대의 마음을 우쭐하게 만들 수 있느니라. 그저 욕망에 빠지지 않는 게 고통 없는 올바른 명상법이라고 말한다면 간결한 법칙만을 말한 게 된다. 그것이 상대를 위한 일이고 당신을 위한 일이기도 하느니라.